We've arrived. Check the equipment and get set up before investigating.
그 40달러 벌겠다고
Check the whiteboard for help.
거의 한 20분을 투자하는 것 같은데. 에라이 태. 오늘 그래도 일단은 안 죽고 마무리하자. 나 어제 딱 한 판밖에 안 죽었거든? 오늘은 아예 안 죽고 한다. 그리고 빚 갚고 좀 이따 버스 태워줘야지. 아, 근데 약간 타이어에 펑크 난 것 같은데. 원래 한 번이었어. 어제 그 캠핑장에서 뺑뺑이 도는데 안 닿아야 하는 곳을 다 귀신 맞췄냐고? 아니요. 나 근데 오늘 <laughs> 귀신 못 맞추고 있어. 문 열었다. 오른쪽. 뭐야? 2층인 것 같은. 문 열었다. 2층이다. 물건 던졌다. 여긴 것 같은데? 야, 아니라고? 1층이었어? 물건 던진 소리는 1층 같긴 했는데 문 연 소리가 완전 2층인 줄 알았는데 여기였구나. 여기였네? 어? 손이 6개네. 둘, 넷, 여섯. 아, 왜 손가락이 6개지? 아, 왜 손가락이 6개일까? 그리고 그거 갑자기 5개 됐네, 근데. 야, 일단은 오바케예요. 오바케인데 오바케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 말고도 또 있어. 일단은 유령은 맞췄고요. 미션 다 깨자. 뭐가 있냐면 그때 시참을 하고 느낀 건데 유령이 상호작용했을 때 EMF를 갖다 대면 EMF 안 하더라고. 아, 나 이거 필요 없어. 이제 유령 찾았잖아. 유령 찾았으니까 돈 벌 수 있는 거 하자. 자, EMF를 잘 써야 돼. EMF 안 뜨는 거 보여줄게요. 근데 나 궁금한 거, 발자국도 발가락이 6개인가? 그거 보고 싶은데. 밟아봐. 사진기 어디지? 헌팅을 하려나? 학제 맞아서 정신력 좀 깎였고. 야, 근데 오바케 잽싸게 손자국 바꿔버리는 거 봐. 근데 지금 사라졌죠? 1분 지나면 사라져요. 근데 이거 2분으로 패치한대요. 다른 방 문 열었어요. 다른 방 문 열었으니까 내 EMF를 가져가 볼게. 되게 멀리 열었는데? 방 옮겼나봐. 여기 연 거 같거든? 맞지? 여기 물건 던지고. 맞지? 또 다른 방 문 연 거 같고. 물건 또 던지고. 근데 아직까지 물건에 EMF가 뜨네요.
물건 계속 던지는데? 방을 아예 일로 옮겨버렸나? 미나리님 hi요. 아직까지는 EMF 잘 뜨네? 또 던지고. 자, 지금 물건을 던졌는데 EMF가 안 뜨는 것 같은데? 여긴 아까 던진 건데? 물건을 모아볼까? 깜짝이야. 사진기. 방금 사진 찍으니까 약간 지지직 하던데. 왜 그런 거냐? 와, 문 방금 열었는데 아니구나. 일단 EMF 잘 주는데? 뭐지? 저번에 EMF 안 줬거든요? 증거를 남겨도? 내가 알던 오바케랑 좀 다른데? 일단 오바케 사진 5장만 찍고 모션 센서 양초. 사진을 먼저 다 찍자. 아, 나 근데 소금도 한번 쳐서 발자국도 보고 싶은 헌팅이네. 일단은 뭐 모습은 바뀐 건 없고. 근데 오바케가 헌팅 때 모습 바뀌는 게 아니고 이벤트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사람 모습으로? 어우, 깜짝이야. 헌팅 시간이 너무 길어요. 어, 뭐야. 나 소리 잘못 들었어. I'm scared. 헌팅 시간 너무 길어.
물건 던지는 거 잘 뜨는데? 뭐지? 저번 버그인가? 잘 뜨는데? 미안하네. 창문 두드린 거. 어, 안 뜬다. 아니네, 뜨네. <laughs> 잘 뜨는데? 뭐지? 여긴 손자국 안 남겼을 거 아니야. 여긴 안 남겼는데? 야, 버그였나봐. 아, 근데 진짜 두 번이나 안 떴어. 메로나가 증인이란 말이야. 돌면서 놀아야겠다. 일단 모습은 안 바뀌었고. 다 같이 놀자. Hello? 아니, 또 헌팅이네. Come here. 소음 밟았다. 소음 밟았어. 발자국 좀 보자. 드디어 밟았구만. 아, 손자국은 안 궁금한데? 이벤트가 많아. 아, 나 뼈 찍어야 된다. 나 나갈까? 다른 건 뭐 안 보여주는데? 또 헌팅. 저기다.
나 너무 무서워. 어, 일로 왔네? 어. Hello? 끝났다. 아니네. 난 다 찍었나? 다 찍었네. 아, 나가야겠다. 저번에 그거는 버그였나봐.
Welcome back. I've prepared some jobs for you.
미션 깼으면 420달러냐?